이천이십사 년 사월 에버랜드의 마스코트 판다 푸바오가 중국으로 떠났다. 약 사 년간의 동거를 뒤로하고 떠나는 푸바오를 배웅하는 자리에서 사람들은 장마처럼 울었다. 현장을 촬영한 영상은 즉시 실시간으로 퍼졌고 그와 동시에 마음껏 조롱하는 댓글이 달렸다. 고백하자면 나도 다르지 않았다. 동물한테 보내는 감정치고는 좀 과하지 않나? 영상을 본 뒤 처음으로 든 내 감상이었다. 대성통곡을 하는 몇몇 팬들을 보며 솔직히 우월감에 젖었던 것 같다. 바보들, 그깟 판다가 뭐라고. 그들을 아래로 내려다보는 내 시선에 뭉근한 만족감을 느꼈다. 그러다 대뜸 한 가지 기억이 떠올랐다. 사 년 전 지구 반대편에 농구선수가 죽었다는 이유로 만 삼 일을 꼬박 초상집처럼 보낸 내 모습이었다. 새벽 한 시 정도로 기억한다. 자려고 누운 침대에서 우연히 본 부고 기사에 나는 생각보다 거대한 상실감을 느꼈다. 내 우상이 죽었다. 고작 마흔한 살에. 속보와 함께 찾아온 허망한 감정은 올라올 기미가 안 보였다. 하루 종일 관련 기사만 찾아다녔고 빠진 얼은 좀처럼 들어가지 않았다. 이쯤에서 묻고 싶다. 도대체 내가 다른 게 뭘까? 다른 게 있다면 내 슬픔은 티비에 나오지 않았다는 사실뿐 아닌가? 그래서 공감은 단순한 감성을 넘어 지적 능력까지 필요한 영역이 되었다. 요즘 시대의 공감이란 전혀 다른 상황에서도 비슷한 경험과 감정을 유추할 수 있는 꼼꼼한 이해가 필요한 능력이 됐기 때문이다. 열렬히 응원하던 가수의 갑작스런 은퇴와 매일같이 밥을 먹던 친구의 전학과 뭐 하나 되는 게 없는 세상에서 그나마 웃을 일을 준 푸바오와의 이별은 그다지 다르지 않다. 우린 다 같은 감정을 서로 다른 상황에서 겪고 있을 뿐이다. 고작 이천 년대만 해도 우린 모두 같은 것을 보며 자랐다. 같은 드라마를 봤고, 같은 음악을 듣고, 같은 코미디를 보며 웃었다.
그러나 이젠 모두가 다른 경험을 하며 산다. 누군가는 이역만리 외국인들이 하는 공놀이에 미치고, 누군가는 부질없어 보이는 일반인들의 연애 예능에 몰입하고, 또 누군가는 말 못하는 판다를 보며 외로움을 해소한다. 틀린 건 없다. 그냥 다 다를 뿐이다. 이 와중에도 어떤 이는 타인의 취향을 무시하며 보기 흉한 우월에 젖겠지만 사실 가장 저열한 지능의 소유자는 자기 세상밖에 없는 그 자신이다. 판다 한 마리가 뭐길래 조롱하며 웃겠지만 그 잔인한 논리는 돌고 돌아 결국 나에게 돌아올 뿐이다. 배려 없는 조롱의 종착지는 지금 웃고 있는 나의 입 앞이다.